남친과 사귄 지 1년, 둘 다 나이가 있어서 이제 결혼할 때라고 생각했습니다. 사귄 지 6개월쯤 남친이 먼저 결혼하자 말해주길 바랬는데 결혼 이야기 나올 것 같으면 말을 다른 데로 돌려버리고 그래서 아, 이 사람 아직 결혼할 마음이 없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또 몇 달이 흐르고 결국 기다리다 지친 제가 먼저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기 우리 이제 나이도 있고 결혼 진지하게 생각해야지.
나이를 먹었다고 당연히 결혼해야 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아직은 결혼 생각이 없기도 하고.
부모님이 뭐라 안 그러셔? 우리 부모님은 언제 결혼하냐고 계속 물어보시는데.
우리 부모님은 내 의견이 중요하다고 하시니까.
더 이상 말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주위 보면 아들 나이 차면 빨리 장가 보내려고 안달이던데 왜 남친 부모님은 그렇게 관심이 없으신 건지 좀 서운하기도 했고요. 그렇게 사귄 지 1년이 다 돼갈 무렵 저희 집에서 적극적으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엄마가 남친 한번 보자고 계속 그러셨는데 남친이 바빠서 만나지 못했었거든요. 참다 못한 엄마가 남친 회사에 찾아가셨나 봅니다. 엄마가 남친 만나 차 한 잔 마시고 돌아와서는 더 결혼 압박을 하시더라고요.
얼굴이며 직장이며 다 괜찮고 이제 너도 나이가 있는데 얼른 서둘러서 내년 봄이라도 식 올려.
엄마 결혼은 혼자 해? 남친은 결혼 생각 없다 그러는데.
나이가 찰 대로 찼는데 무슨 생각이 없고 말고야. 네가 나서서 추진해야 남자도 따라오지.
엄마는 남친이 마음에 드신 눈치셨어요. 이모들과 주변 지인들에게도 곧 결혼할 것 같다고 사위 될 사람 봤는데 괜찮더라고 말씀하고 다니셨죠. 엄마가 저렇게 나오니 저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될 것 같았어요. 그래서 남친과 다시 진지하게 결혼 이야기를 해봤죠. 엄마가 내년 봄에 하는 게 어떠냐 그러시네.
뭘?
우리 결혼 말이야. 남친은 절 빤히 보더니 한숨을 쉬더라고요. 안 그래도 어머니가 갑자기 찾아오셔서 일하다 말고 얼마나 놀랐는지 아냐면서 분명히 지금은 결혼할 생각이 없다고 하지 않았냐고 그러대요. 저도 이번에는 물러설 수가 없었습니다. 엄마 말대로 제가 나서서 끌고 가지 않으면 남친은 계속 결혼 생각 안 할 것 같아서요. 자기 바쁜 거 아니까 내가 알아서 결혼 준비할게. 결혼 준비 신경 쓰라고 안 해. 그냥 내가 하는 대로 따라오면 좋겠어.
넌 말귀를 못 알아듣는 거니? 난 결혼 생각이 없다는데 무슨 결혼 준비를 혼자서 한다는 거야.
그럼 나이가 벌써 이렇게 됐는데 언제까지 결혼을 미룰 거야? 자기랑 내 나이가 적은 나이가 아니잖아. 남친이 저보고 집에 가라 그러더군요. 나중에 얘기하자고 지금 말하면 큰 소리 날 것 같다면서요. 하지만 저도 오늘 결판을 봐야겠다는 생각이었기에 남친 옆에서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남친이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밤새 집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전화도 받지 않고 회사로 전화해도 계속 회의 중이라는 답변만 돌아오고요.
퇴근 후 남친 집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남친이 퇴근하고 들어오다 제 신발을 본 건지 도로 문을 닫고 나가는 겁니다. 따라나가 붙잡았는데 그 순간 정말 1년 동안 한 번도 못 보던 남친 모습을 봤어요. 막 소리를 지르면서 좀 가라고 그러는데 너무 놀라 눈물이 나더라고요. 제가 엉엉 울고 있는데 현관 밖에 선 저를 두고 문 닫고 들어가 버렸어요. 따라 들어가려고 현관 비번을 누르는데 보조키까지 잠궈서 열리지 않더라고요. 현관 앞에서 한참 울고 문 두드리고 하다가 결국 옆집 사람이 신고한 건지 경비 아저씨가 오셨어요. 아저씨께 자초지종을 말하는데도 아저씨는 그만 나가시라 그러고 남친은 이런 상황 다 들릴 텐데 나와보지도 않더라고요. 정말 서러웠습니다. 집에 오니 엄마가 얼굴이 왜 그러냐고 울었냐고 물으시는데 또 눈물이 터져서 엉엉 울었어요. 엄마가 남친 만나 얘기해야겠다고 하셨어요. 근데 남친은 제 전화도 받지 않고 거짓말인지 모르겠지만 회사에 연락하면 출장을 갔다고 그러고 엄마와 함께 남친 집에 찾아갔더니 비번도 바뀌어 있더라고요. 밖에서 계속 기다렸는데 집에 안 들어오는 걸 보니 정말 출장이라도 간 건가 싶고요. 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남친이 많이 화났을 것 같나요? 저한테 소리 지른 거 사과받으려고 했는데 아예 얼굴을 볼 수 없으니 답답하네요.